안녕하세요. 메멘토 모리입니다. 오늘 제가 할 설교 비평 영상은 구독자께서 요청해 주신 강남성결교회 정인교 목사님이십니다. 근데 이분이 설교학 교수 출신이래요. 저는 설교학 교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분은 좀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이분이 서울신대 출신입니다. 저 메멘토 모리 서울신대 되게 좋아합니다. 그쪽 교수 출신이라 기대를 했는데 명불허전 설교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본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이 로마서 1장 18절에서 23절이고요. 설교 제목이 하나님께 예민하라입니다. 자, 설교 제목에서부터 제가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설교 제목은 굉장히 간단해야 되고 거기에 중심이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보시면 하나님께 예민하라 해서 하나님이라는 중심 단어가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 제가 왜 이 설교를 좋게 평가하냐 한번 보면은 원포인트 설교였습니다. 네, 원포인트 설교. 여러분, 설교하면 여러 가지가 있죠. 3대지가 있고, 예를 들어 3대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 기본 중에 기본. 3대지. 그 다음에 뭐 내러티브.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Emerging. 근데 여러분, 이것 중에 가장 하기 힘든 게 뭘까요? 가장 하기 힘든 게 원포인트 설교입니다. 왜 원포인트 설교가 제일 하기 힘드냐? 여러분, 사람이란 게요, 강의를 하는데 뭔가 지식만 전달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을 듣는 사람에게로 하여금 감정과 영혼까지 닿게 하는 설교를 하려면 원포인트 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축구로 생각하면 돼, 축구. 원포인트 설교는 뭐다? 축구다. 자, 축구다. 자, 축구 11명이 하죠. 11명이 한 골 넣기 위해서 뭐예요? 90분간 뛰는 거예요. 이거라고 생각하면 돼. 자, 원포인트 설교는 정말로 30분 동안 나의 모든 기술을 집약해서 주고자 하는 원포인트의 어떤 중심 주제를 전달하는 게 이 원포인트 설교예요. 그래서 원포인트 설교를 잘못하면 2포인트, 3포인트가 되면서 설교 자체가 망해버려. 근데 이분은 정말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원포인트를 잘 유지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나왔던 예화 떡밥이 마지막에 다 완결돼요.
그러니까 이분이 처음에 설교했던 예민함이란 어떤 예화를 갖고 오고 예민함이란 어떤 이야기들을 다 갖고 와. 10분 동안 15분 동안 쫙 얘기했던 게 언제 해결되냐? 마지막 8분에서 5분 사이에 싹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로마서에 나오는 그 하나님께 예민하라는 그 본문의 내용으로 싹 흡수가 되는 거야. 정말 이건 기술 중에 기술입니다. 자, 두 번째가 뭐냐? 자, 자기만의 바이브입니다. 자기만의 바이브. 대부분 설교학 교수들이 하는 실수 뭔지 알아요? 연기한다. 설교학 교수들 보면 이질감이 느껴져요. 약간 스크린에 연기자 보는 느낌이에요. 이거는 대부분 설교학 교수들이 약간 자기만의 톤도 아니고 자기만의 바이브도 아니고 자기만의 어떤 목소리도 아닌 약간 누군가를 연기하는 듯한 방식이 굉장히 심합니다. 제가 모든 설교학 교수 설교를 들어본 건 아닌데 가장 심했던 사람은 주승중이에요. 이 사람이 가장 심했던 것 같습니다. 자기만의 바이브가 왜 중요하냐? 자기만의 바이브란 건 뭐냐면 자기만의 언어가 있고요. 자기만의 리듬이 있고요. 자기만의 어떤 말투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자기 걸로 만들어진 설교가 나오면 사람들한테 굉장한 호감을 얻어내게 돼요. 근데 만약에 연기를 하는 셈 치면요, 거리가 멀어지는 현상을 발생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만의 바이브로서 자기만의 설교를 하고 자기만의 생체 리듬으로서 설교의 어떤 리듬감을 흘러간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설교 30분이 편해요. 근데 내 스타일 아닌데 남의 거 따라하고 내 언어가 아니라서 따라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 설교 힘듦, 원고 자주 봄. 왜? 자기 언어가 아니잖아. 자기가 자주 쓰는 말이 아니거든. 그러면 어색해지기 때문에 원고를 계속 보게 됩니다. 청중 안 봄. 이렇게 되면 설교는 어떤 그런 청중과의 그 연결점을 잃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정인교 목사님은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어요. 자기만의 언어가 있고 자기만의 방식, 자기만의 제스처가 있어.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 설교를 자기가 만들어낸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좋은 점수를 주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설교, 특히 주일 설교를 하는 사람은 로브를 입어야 된다. 왜? 제의적이기 때문에. 성의죠. 가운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가운은 그렇고 로브. 성의를 입어야 합니다. 근데 이분은 뭘 입었냐? 그냥 정장을 입음. 근데 내가 왜 요걸 알았냐? 이분은 이게 성의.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분 설교를 너무 재밌어가지고 여러 개를 계속 돌려봤는데 여러 개 돌려볼 때마다 똑같이 느껴졌던 게 뭔지 알아요? 넥타이가 똑같아. 넥타이가. 여기 넥타이 있죠, 넥타이. 어? 넥타이, 이거. 이 넥타이가 진짜 똑같은 모양의 여기 핀, 이 핀, 넥타이 핀도 똑같은 넥타이 핀에 넥타이가 색깔만 다른 게 몇 가지가 나오는데 아마 그거를 돌려 쓰시는 것 같아. 이 얘기는 뭐냐면 이분이 설교하는 데 있어서는 뭐다? 결벽증이 있다. 약간 결벽증이라는 게 뭐하고 약간 뭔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여러분 마크 저커버그가 옷 똑같은 거 입죠. 이분이 인터뷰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는 옷 따위에 그리고 머리 하는 거에 신경 쓰는 게 싫다고 그랬어. 그래서 똑같은 옷만 입는다고 그랬어. 왜? 거기에 신경을 쏟을 바엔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중요한 일들에 더 쏟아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아침에 나가는데 뭘 입을까 걱정하는 그 시간이 너무 아깝대. 그래서 똑같은 옷을 입는 거야. 이분도 똑같은 거지. 이것만 입으면 뭐야? 이분은 설교에 집중할 수가 있겠죠. 특히 주일날 같은 경우에는 설교하는 목회자들은 엄청 예민하기 때문에 옷 입는 것 따위에 신경 쓸 만큼 자기의 시간을 쏟기가 싫다. 난 온전히 설교에만 올인하겠다. 라고 하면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내 생각엔 이분 굉장히 강박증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어. 그래서 넥타이 따위에 신경 쓰기가 싫은 거야. 그래서 이분은 설교하기 전까지 엄청난 노력을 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되게 많습니다. 좋은 설교자다. 이런 태도는 정말 좋다. 자, 결론은 뭐냐? 원포인트 설교를 배우고 싶다? 그럼 이 설교를 10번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너무 좋은 설교였고요. 이런 설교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기분 좋은 한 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럼 다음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